친우의 피로 점철한 넝마를 보고 손가락질하는가. 어리석은 자들이로다. 지상 최고의 비극은 오직 나만이 통감할 수 있는 것을. 하, 부상한 태양의 빛이 내게는 제법 따갑구려. 나는 오히려 달이 좋소. 반사되어 저감하는 빛이어야 내게 알맞소. 동료를 꿰어 탄환을 내보내는 나와 제법 어울리지 않는가. 점심 식사는 즐기지 않소. 잠시 거르는 것으로 크게 영향을 받지도 않을 뿐더러 들러붙은 쫀득한 혈향이 제법 고약하기에. 아, 들켰는가. 모른 척하고 지나가 주시게. 이사님이 내게 이고의 연구를 허락하지 않아 야음을 틈타 연구 자료라도 뒤져보려는 셈이었으니. 하, 과거의 아픔을 물으시는가. 구태여 떠올리려 하지 않아 기억이 흩어졌소만. 음, 분명 나의 친우들은 하나를 제외하고 모두 돌아서 나의 가치를 담을 수 있는 기술을 알아보는 N사와 이 신구인회를 옹립했지. 무언가 이상하오? 이 이고는 이사님께 부여받았을 뿐이요. 내게 선택권이 있지도 않았지. 나라고 하여 동료를 관통해 쏘는 일을 좋아서 받아들였을 거라 보는가? 그리 보였다고. 그렇다면 그건 침식일 거요. 죽어가는 자들을 보고 아쉬워할 것은 없어. 찾게 되면 어차피 것인데 나와 친우가 그를 위해 분투하고 있으니 곧 내게 꿰뚫린 동료들도 새까만 핏조각이 땡그랑 소리내며 깨어지리라. 관통한 탄환은 여러 갈래가 되어 저들 모두를 파고들 터. 이로써 동료들의 희생은 가치로워졌어. 아니, 처음부터 동료였던지도 이젠 흐릿하군. 이 총인지 아니면 이 넝마인지 이것들이 내게 계속해서 속삭이고 있어. 적을 노리는 것이 아니다. 사랑을 기억하는 일을 노리라. 그것을 파괴하라, 쏘아라, 쏘.
내가 어디까지 이야기했소? 펜던트를 꺼내어 보나 나는 기어코 열지 않으려 하오. 신우가 그랬소. 늦었다고, 늦었다고. 임무에 나서는가? 함께하는 동료의 숫자는 몇이나 되는가? 음, 총알의 개수를 세어보아야 하여 묻소. 내 바쁘오. 저들은 전율하리라. <laughs> 아, 웃음은 잊으시오. 어떤 일인가? 꿰뚫어 퍼지리. 구멍투성이가 되어. 아, 이런. 마침내 깊은 수면에 빠지시는가? 죽고 싶던 마음이 드디어 칼을 찾았는가? 보시게 내 계획했던 대로 되지 않았나? 아, 엄밀히 말해 나의 전문 분야가 아니오. 하, 이만하면 됐구려. 소기의 목적은 달성한 모양이니 돌아가는 길이 북적이지 않아 제법 쾌적하겠어. 그리 생각지 않는가? 입안에 짠맛이 도는군. 아, 무엇인가 했더니 터져버린 동료의 피가 튀었던 모양이군. 이런 맛이던가. 치, 빨리 도망쳐야겠구려. 어, 마침 퇴각을 도울 자들이 도착했나. 자, 따라오게. 그대로 꿰어 쏘리라. <laughs> 구멍투성이가 되어 그대로 꿰어 쏘리라. 그대로 꿰어 쏘리라.
아, 이럴 때까지 끈적거리고 말이야.
마침내 깊은 수면에 빠지신 그대로 꿰어 쏘리라.
아직 아니야.
마침내 깊은 수면에 빠지.
환영합니다, 관리자님. 저는 관리자님을 인도할 안내자 베르길리우스입니다.
출발할게, 부릉부릉.
지옥으로 출발하지.